자, 안녕하세요. 저 부동산 공법 강의하는 고상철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할 건 뭐냐면, 아, 공법 스포일러 특강이라고 해서 제가 이제 테마별로 우리가 이제 올해는 요 정도는 봐두고 가야 될 거, 좀 요거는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개 정도씩을 찍어가지고 유튜브로 올릴 거거든요. 그래서 이름을 공법 스포일러 강의라고 해서 올해 시험에 가능성이 있는 것들을 한번 볼 때 요거는 좀 꼭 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파트를 쪼개가지고 필요한 경우에 제가 유튜브에 올릴 테니까 해커스 유튜브 나중에 보시면 시리즈로 올라갈 거예요. 그래서 이름이 공법 스포일러라고 돼 있어요. 공법 스포일러. 좀 뭐 없어 보이긴 한데 제 마음대로 제가 한 거니까 그냥 공법 시험에 나올 만한 중요한 핵심만 정리한 거다. 그 중에 공법상 행정 절차를 아직도 못 외운 사람이 있을 것 같아서 요거 한번 보고 갈게요. 자, 우리나라 행정계획은 항상 구속적 계획하고 비구속적 계획으로 나눠져요. 음. 자, 비구속적 계획은 방향만 잡는 계획이라 넓게 잡는 광역, 종합적으로 잡는 거, 기본적인 거 잡는 거. 그래서 여기 광역, 종합, 기본이란 표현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나랑 관련이 없는 계획이라 국민에게 구속이 없어서 비구속적 계획이다. 근데 이게 세 글자가 안 들어가면 나머지는 다 구속적 계획이라 나랑 관련이 있다. 그런데 계획은 항상 수립해서 승인을 하거나 입안해서 결정인데 승인이라는 건 효력이 없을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수립해서 승인하는 거는 비구속적 계획에서 쓰는 거고, 주로 이제 구속력이 들어가는 거는 결정하는 거야. 입안에서 결정되면 이 결정된 내용으로 구속력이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입안에서 결정하는 절차인데 수립하고 입안은 혼용하긴 하는데 승인하고 결정은 혼용하지 않아요. 그래서 머릿속에 딱 세 단어 넣는 거야. 광역, 종합, 기본. 땅땅땅. 이건 밑에 자막으로 나갈 거야. 광역, 종합, 뭐야? 기본. 이 세 글자 딱 나오면 요거는 광역, 종합, 기본 나오면 비구속적 계획, 방향 잡는 추상적 계획, 수립해서 승인하는 거고 승인하면 효력이 없으니까 행정쟁송 대상이 되지 않는다. 자, 그 반대 개념은 구속적 계획은 구속력이 들어가니까 처분에 대해서 행정처분의 성질이 있기 때문에 행위 제한에 이의가 있는 사람은 행정쟁송 제기할 수 있다. 요거 하나 기억해 두세요. 그 다음에 순서가 수립에서 승인, 입안에서 결정. 그럼 수립권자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있고 승인권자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건 항상 기초조사 먼저 해야 돼. 기초조사가 이루어진 다음에 의협심이라고 그랬어요. 심협의라고 그랬어요. 의심협이라고 그랬어요. 의협심, 땅땅땅, 의협심. 의견 청취, 협의, 심의하는데 수립하는 사람이 의견을 들어서 수립이 되면 보내면 협의, 심의하고 승인 결정한 다음에 공고하는 거야. 근데 여기 입안 의견 청취할 때요, 주민들 의견을 들어야 되는데 주민들이 안 오잖아요. 그래서 지방의회 의견이 같이 있습니다. 그거 두 개 기억하시되 주민 의견을 듣는 형태가 구속력이 들어가는 것들은 와서 직접 보여준다 해서 그림 기억하랬죠.
봐서 자꾸 눈으로 보던 사진 기억나죠? 그거는 뭐예요? 공람, 공적장부 열람. 근데 구속력이 없는 비구속적 계획을 한번 들어봐라 해서 뭔 청회? 공청회. 그래서 공청회는 비구속에서, 공람은 구속력이 있을 때. 그리고 여기 의협심은 항상 기초조사 다음에 순서가 의협심이다. 그리고 행정청이 수립하기 때문에 어디를 대상으로 하냐? 도시. 도시는 어디예요? 그러면 특광, 특, 특, 시, 군이니까 여기를 단위로 하는데 두 개 이상 묶었을 때를 광역계획권이라고 한다. 그럼 여기서 짜는 계획은 광역도시계획이고, 하나하나 하나의 도시에서 짜는 계획은 도시에서 특광, 특, 특, 시군에서 짜는 계획이라 도시군 계획이라 하는데, 얘는 방향 잡는 기본 계획과 집행하는 관리계획으로 나눠진다. 그럼 계획이 몇 개가 되는 거예요? 세 개. 그러면 광역하고 기본 들어간 애들은 수립해서 뭐 하는 거예요? 승인. 수립해서 승인. 근데 구속력이 있는 계획은 광역, 종합, 기본 안 들어가면 입안에서 뭘? 결정. 그럼 계획 절차는 항상 다 무슨 조사하고요? 기초조사하고, 비구속적 계획은 공청회에서 의견 듣는데 구속력 있는 거는 주민 공람을 해라. 공법에서 공람 나오면 항상 며칠 이상? 십사 일 이상. 그런데 정관장 홍삼 외워달라고 했죠. 정비계획, 관리처분계획, 정관장, 홍삼에는 삼십 일 이상 열람할 것. 그리고 지방의 의견 듣고 보내면 협의 먼저 하고 심의한 후에 승인한 다음에 효력이 없을 때 쓰는 건데, 결정이 되면 효력 발생하잖아요. 그래서 뭐 그려주라고 그랬지? 지형도면. 그거까지 기억하셔야 돼. 그래서 순서가 수립해서 승인하는데 수립권자가 하는 건 기초조사와 의견 청취. 주민 의견하고 지방의 의견으로 나눠지는데 구속력이 없는 계획은 공청회를 하겠죠. 근데 구속력 있는 건 입안에서 결정할 거 아니에요? 그럼 입안에서 결정할 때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입안권자는 공람을 하겠지. 그리고 수립에서 승인청할 때 승인권자는 의협심이니까 협의하고 심의하는데 승인권자가 국장이다 그러면 중앙행정기관장과 협의, 중앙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시도지사다 그러면 시도니까 지방행정기관장과 협의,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 거친다. 요 절차에다가 살만 묻히면 모든 게 다 된다. 끝 하시면 돼요. 어, 학습하고 갈게요. 계획의 절차는 어떻게 돼요? 그럼 보통 수립에서 뭐예요? 승인. 입안에서 결정인데 수립권자가 제일 먼저 하는 게 기초조사하고 나서 무슨 청취해야 되죠? 의견 청취. 주민 의견과 지방의 의견을 들어라. 보내면 의다 뭐야? 협, 심. 협의하고 심의 거쳐 승인하는데 보통 비구속적 계획은 수립해서 승인하는 절차다. 그런데 세 단어 광역, 광역, 종합, 기본 들어가면 비구속적 계획이고, 요 도시를 단위로 할 때 계획상 수립 다시, 수립되는 다, 단위는 특, 광, 특, 특, 시, 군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를 도시라고 표현한다. 근데 두 개 이상 도시가 묶였다. 광역계획권. 하나의 도시다. 도시군 계획. 그러면 광역계획권에서 짜는 계획을 광역도시계획, 특광, 특특, 시군에서 짜는 계획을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계획이라 하는데 기본계획과 관리계획으로 나뉜다. 얘는 구속력이 있는 거라 수립, 수립인데 얘는 뭐야? 위반. 얘는 승인, 승인인데 얘는 뭐야? 결정. 결정에 따라 효력 발생한다. 뭐야? 지형도면 고시해야 된다. 그래서 절차가 수립에서 승인할 때 기초조사하고 의협심, 어, 주민 의견 듣는 형태가 비구속적 계획은 들어봐라 공청회, 구속력이 있는 거는 와서 보라 공람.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이게 이 분 삼 분밖에 안 되지만 제일 핵심이고 여기다가 살 붙여 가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어, 스포일러 강의 요거 중에서 계획 관련된 건 이렇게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Coming soon.